In seeking life, I created death.
피노키오 이후 삼 년 만에 돌아온 기예르모델토로 감독의 신작 프랑켄슈타인이 시월 이십이일에 개봉했습니다. 십일월 칠일에 개봉 예정인 넷플릭스 오리지널 영화지만 이 주 전에 제한적인 극장 개봉을 하게 되었는데 과연 어땠는지 후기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천팔백오십칠 년 안데르센 선장이 이끄는 덴마크 왕립 해군 탐사대는 얼음으로 뒤덮인 북쪽 해안 지역을 지나던 중 배가 얼음에 걸려버리고 꽁꽁 얼어붙은 바다 한가운데 있는 텐트 안에서 심한 부상을 입은 빅터 프랑켄슈타인 남작을 발견합니다. 안데르센 선장과 대원들은 빅터를 배 안으로 옮기고 치료하기 시작하지만 얼음을 깨고 있던 대원들은 갑자기 천을 뒤집어 쓴 거대한 무언가에게 공격당합니다. 안데르센 선장은 나팔총으로 얼음을 깨고 괴물을 수장시키는 데 성공하지만 빅터는 그 괴물을 자신이 창조했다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귀족 집안 남작이자 저명한 외과의사 레오폴드 프랑켄슈타인과 클레어 프랑켄슈타인 여사 사이에서 태어난 빅터는 어머니가 남동생 윌리엄을 낳다가 사망하는 사건을 계기로 죽음을 정복하겠다는 결심을 하고 덕분에 영국으로 유학을 가서 천재적인 의과대학생이 되지만 지나치게 오만하고 광기에 가까운 성격 때문에 학교에서 징계를 받게 됩니다. 하지만 빅터를 지켜보던 군수사업가 하인리히 할랜더는 빅터의 실험을 전폭 지원하겠다며 모든 장비와 버려진 정수시설을 실험실로 제공하고 마침내 빅터는 시체들의 좋은 부분만 모아 조립한 다음 번개를 이용해 소생시키는 데 성공합니다. 빅터는 광기에 사로잡혀 괴물을 만들었다는 사실에 두려움을 느껴 괴물을 버려둔 채 도주해버리고 바닷속에서 죽지 않고 살아돌아온 괴물은 빅터와 안데르센 선장이 있는 선실까지 찾아와서 이번엔 자신의 관점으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브람 스토커 작가의 원작 소설보다 벨라 루고시 주연의 천구백삼십일 년작 유니버설 공포영화를 비롯한 미디어 속 모습이 훨씬 유명한 드라큘라와 비슷하게 프랑켄슈타인 또한 메리 셸리 작가의 원작 소설보다 보리스 칼로프 주연의 유니버설 공포영화 속 모습이 대중적으로 널리 알려지게 되었고 프랑켄슈타인 하면 박사가 괴물이 살아나자 It's alive라며 광기 가득한 모습으로 기뻐하는 장면과 머리에 볼트가 박힌 괴물이 웅얼거리는 모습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삼십일 년작 영화는 원작과 큰 틀만 같은 내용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다른 부분이 많으며 대표적으로 주인공 이름이 빅터가 아니라 헨리 프랑켄슈타인이고 괴물에 대한 묘사 또한 많은 부분이 달라졌습니다. 또한 소설과 영화 모두 괴물에게 이름을 따로 붙이지 않았음에도 주인공인 빅터가 아니라 괴물을 프랑켄슈타인이라고 부르는 경우가 많은데 프랑켄슈타인은 주인공의 성이자 가문 이름이고 소설에선 괴물을 창조물이나 괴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케네스 브래너 감독의 천구백구십사 년판 영화는 원작 소설에 상당히 충실한 편이었는데 기예르모델토로 감독이 연출한 이번 신작 또한 각색된 부분들이 있긴 하지만 원작을 매우 충실하게 따라갔고 천구백구십사 년판이 케네스 브래너 감독 특유의 셰익스피어 연극 느낌이었다면 이천이십오 년판은 기예르모델토로 감독의 다크 판타지 느낌이 강했습니다. 이번 신작은 안데르센 선장과 빅터가 만나는 프롤로그로 시작해서 빅터가 어린 시절에 죽음을 정복하겠다고 다짐할 때부터 마침내 괴물을 창조하는 일 부와 괴물의 시점으로 전개되는 이 부로 구성되어 있는데 원래는 이 부작으로 따로 제작할 예정이었지만 한편으로 만들게 되었다고 하며 영화를 보기 전에 원작 소설과 천구백구십사 년판을 다시 봤기 때문인지 솔직히 일 부는 약간 지루했지만 이 부는 몰입해서 보다 보니 순식간에 끝나버렸을 정도로 일 부는 이 부를 위한 징검다리였다고 느꼈으며 프랑켄슈타인의 핵심 내용인 죽음을 정복했다며 스스로 괴물이 되어버린 인간 창조자와 괴물의 모습이지만 작중 누구보다도 인간적인 면을 보여주는 창조물 사이의 아이러니를 기예르모델토로 감독 특유의 감성으로 훌륭하게 재해석했다고 생각합니다.
인사이드 르윈과 스타워즈 깨어난 포스 이후로 오스카 아이작의 출연작들을 믿고 보고 있는데 이번 작품에서도 빅터 프랑켄슈타인의 광기 넘치는 모습을 훌륭하게 소화했습니다. 다만 로맨틱 코미디 남자 주인공으로 자주 나오던 제이콥 엘로디가 괴물을 연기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과연 보리스 칼로프나 로버트 드니로의 아성을 뛰어넘을 수 있을까 싶었는데 개인적으로 오스카 아이작의 빅터 프랑켄슈타인보다 제이콥 엘로디의 괴물이 영화를 캐리했다고 느꼈습니다. 원작 소설의 묘사를 따르면 괴물은 다른 사람들에게 거부감을 주는 외모이긴 하지만 빅터 프랑켄슈타인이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창조했다고 묘사되기 때문에 따지고 보면 역대 프랑켄슈타인의 괴물들 중 가장 원작과 가까운 모습이고 뛰어난 육체 능력뿐만 아니라 매우 빠른 속도로 인간의 언어를 익히는 높은 지능과 실낙원 같은 문학 작품을 읽고 감동하는 감수성 또한 묘사됩니다. 판의 미로처럼 기괴한 묘사가 많이 나오진 않지만 청소년 관람불가 등급이고 내용이 내용이다 보니 신체 훼손과 고어 묘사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잔인한 영화를 못 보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괴물이 등장하는 액션씬들이 잔인하기도 하지만 상당히 박진감 넘치게 촬영되었는데 기예르모델토로 감독의 초기작인 미믹 시절부터 함께했던 촬영감독 단 라우스젠이 존윅 시리즈의 촬영감독 또한 했었기 때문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기예르모델토로 감독의 할리우드 데뷔작인 천구백구십칠 년작 미믹은 제작자 하비 와인스틴의 지나친 간섭으로 실패하긴 했지만 미믹을 보고 나서 델토로 감독을 좋아하게 되었는데 프랑켄슈타인은 판의 미로와 셰이프 오브 워터와 더불어 델토로 감독의 최고작으로 기억될 것 같으며 전작인 피노키오와 마찬가지로 넷플릭스로 봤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 느꼈습니다. 전반부가 약간 아쉽긴 했지만 이 부만으로도 볼 가치가 충분한 영화이고 시너스와 원 배틀 애프터 어나더와 더불어 올해 본 영화들 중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한적인 극장 개봉이라 상영 회차가 적긴 하지만 본작에 관심이 간다면 꼭 시간을 내서 극장에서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원작 소설은 괴물이 빅터 프랑켄슈타인에게 신부를 만들어달라고 하는 것까지 포함되어 있지만 천구백삼십 년대 유니버설 영화는 프랑켄슈타인의 신부라는 속편이 나왔는데 프랑켄슈타인의 신부에서 영감을 받은 워너브라더스의 공포영화 브라이드가 내년 삼월에 개봉 예정이며 여기선 크리스찬 베일이 괴물 역을 맡았습니다. 또한 유니버설 다크 유니버스판 프랑켄슈타인의 신부도 제작이 발표되었지만 올해 초에 개봉한 신작 울프맨이 대차게 망해버려서 괴물 역으로 하비에르 바르뎀이 캐스팅되었지만 엎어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물론 이번에 개봉한 프랑켄슈타인이 워낙 훌륭했기 때문에 과연 두 작품이 이번 신작을 넘을 수 있을까 싶기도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프랑켄슈타인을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